타이탄이지로. 타이틀 여유 되시는 분 삼 퍼센트로 바꾸시면 좋아요.
전 바꿨어요.
아, 했어요.
저 파티가 아마 천족 파티 중에 그래도 한 세 손가락 안에 들걸요 아마? 제일 센 파티 중에? 가자 가자.
클래스는 공호방패는 천구백.
박네.
어, 어, 이거 간수
아, 왔어요?
뒤에 왔어요?
굴려주세요. 간수만. 정령님.
네.
이거 수로부터 가자.
뒤에 왔어요.
수로부터.
네.
수로부터.
네.
네, 수루, 아니, 강화투 공개 맞네.
저, 저 처음에 저 처음에 분파 안 돼요.
수색 잡아요, 수색. 네.
네.
싸울 준비.
네.
네.
바로 왔어요.
킹만
자, 추적.
여기
찍어주세요.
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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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
신속.
공, 공.
치우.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아. 바로 부활.
아, 이렇게 올렸다.
어, 수폭이에요?
아, 와, 와, 얘네 튀다.
일 번, 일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부활 넣었어요.
수폭이에요?
아, 정화, 정화 줘야 돼. 일 번.
네.
일 번.
메달 누웠어요.
빛나자마자 굴려주세요. 일 번 철갑 그냥 까.
와. 아, 나 녹는다.
공주님 누웠어요.
일 번 못 가나? 이거?
안 돼요.
안 돼, 안 돼.
네.
죽자, 죽자.
이거 안 일어날게요, 소부.
네.
네.
우리 정령님 빛나자마자 공절 시전 하시면 되는데, 좀 전에. 아, 했어요?
한번 굴렸어요. 굴리고 다시 죽었어요.
아, 그래요? 했고.
네.
네.
아, 전부 없어요.
몇 번 가요? 네.
네.
일 번부터, 일 번부터 가야지 뭐.
네.
내가 딜로 땡길게요.
와.
아, 나 넘어졌다, 씨.
아이고, 아이고.
일 번 침묵 들어왔어요.
일 번 침묵.
아, 일 번, 일 번.
오케이.
일 번 죽이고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컷. 네.
이 번 간결.
얘네 면제. 나포종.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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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나포종.
공 점 사, 공 점 사. 공 점 사 한번 봐줘요.
네. 한번, 한번 딜 자른 중.
네.
이 번.
참가 썼어요.
이 번 간중.
이 번. 이 번 죽이고, 이 번 죽이고 육 번이요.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아직 안 죽었어.
제작한 운명님 추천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삼 번.
육 번, 바로 육 번.
감사합니다.
아, 예, 육 번, 육 번, 육 번 여기.
아, 저 공, 공 봐줘야 돼, 공 봐줘야 돼.
육 번, 육 번 소부.
아.
육
이 번 소부 땡겨.
네.
번 소부.
공 죽었어.
육 번 조금만 더.
육 번 커스.
바로 삼 번, 바로 삼 번.
우리도
메달,
아, 왜,
아,
소부 좀.
메달, 메달, 메달.
매달림 전보. 전보야, 전보야. 써. 매달림 써.
오케이, 삼 번.
공추님 부활 중. 아, 멀다.
아, 소,
아, 왜, 왜, 왜 대장이 날 때려?
삼 번, 삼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케이, 됐어. 오 번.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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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니, 우리 소부 안 땡겨주나? 죽었네.
우리 죽었어, 시훈이.
대, 대장이 계속 땡겨요.
네.
네네네.
오케이, 컷. 사 번.
아우, 나 대양, 아우, 나 못 때려, 나 때려, 나 어떡해.
그거 지워야 돼. 전보 지워야 돼. 전보 지워야 돼.
삼 번 지웠어요.
매달림.
전부 종말 때 지우, 씨.
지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겼어, 이겼어.
아우.
이거, 이거, 정해투. 야, 이거 전보, 전보 있는 판, 아, 저거, 풍 있는 판, 당연히 잡았다.
매달림이 부활 좀 해줘요, 저.
네, 생명력이 살게요, 제가.
네.
아, 이제 풍 없어졌어, 상대편도.
아, 나, 나 끈, 나 끈다.
상대편 좀 전에 면지 썼죠, 근데.
아이씨.
상대편 그럼 면지의 참가 다 빠졌네.
저희도 이번에 창,
들어갑니다, 바로. 일
네.
네.
번부터.
일 번 보고.
빠질게요, 그냥.
네, 일 번.
수폭. 생명력이 죽고.
아, 나, 오케이.
일 번, 일 번. 어, 공, 공. 아, 녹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 번 뛰었어요.
일 번, 일 번.
소부 땡겨줘봐요.
아이고.
아,
나부터 찍네.
아우. <laughs>
일 번 전보예요, 전보.
네.
아, 나 정령님한테 전부 줬는데.
아우.
저, 저 찍었어요, 저 바로.
네, 일 번.
격수들 지금 다 있어요, 저희?
아.
아, 죽었다.
잠깐, 좀 전에 뭐가 문제였어요, 우리? 굴리는 시간 나왔을 것 같은데, 좀 전에는.
어.
저기 일단 수폭 없고. 이번에 맨 앞에, 맨 앞에 오는 애 죽이자.
폭을 저만,
네.
네.
폭을 저만 찍고 쓰거든요.
네.
네네네. 일단, 일단 가죠. 들어가요.
얘네 균돌자 없을 거예요.
네.
네.
이십 초.
이 번, 이 번, 이 번부터. 이 번 투돌자, 이 번, 이 번.
네.
아, 수면구름!
어.
수면구름이야.
아.
홍추님, 아이고.
이 번, 이 번, 이 번. 야, 이 번 안 죽었어.
아.
아이고.
아, 나 죽었다.
공추님 부활 중.
네.
와, 이번 순삭이 안 되네.
아, 분파.
영동.
와, 뭐야, 이거.
와.
우와, 씨. <coughs> 이러다, 이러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지겠는데.
집중, 집중, 집중.
와.
일 번, 지그 타겟 바꿨어.
아, 수포.
수폭 들어왔어, 수폭
어, 대형
와.
들어왔어요.
깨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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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일 번 중.
바로
전부 다, 전부 다.
봉점사종, 봉점사종.
공추님 부활 중.
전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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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보사 시켜요. 전보사 안 돼?
오우, 됐다.
오케이, 육 번, 바로 육 번, 바로 육 번, 바로 육 번.
일 번, 일 번, 힐 한 번만. 일 번 힐 한 번만. 오케이.
육 번.
에.
육 번 까고 이 번 깔 거예요.
에.
네. 육 번.
아, 침묵.
육 번 도망갔어.
네, 육 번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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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공추님 부활 중.
어. 공 힐 한 번만.
바로 이 번, 바로 이 번, 바로 이 번. 공님 전보. 아, 전보.
아, 빠질게, 빠질게. 이 번 갈게요.
전보 넣었어, 전보 넣었어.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이 번, 아, 이 번.
이 번 가는 중. 이 번 간결.
메달님 살짝 돌아요.
네.
메달님.
그다음에 힐 중.
이 번, 이 번 까고. 조금만 더.
이 번 컷, 이 번 컷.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삼 번 갈게요.
아, 바로 부활.
아. 네.
오 번.
삼 번 컷.
오 번.
아.
어, 이번에 잘 굴렸다, 이번에.
아우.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학자.
대장 잡아요, 대장 잡아요.
열쇠 있으면 열어주세요.
자, 알았어요.
신속만 썼고 결계는 안 썼어요, 이번에.
네. 뭐야. 들어갈게요.
네.
아.
전부 안 되죠, 참고로.
네.
네.
일 번, 일 번 뭐야?
와, 다 본다.
일 번 너무 먼데?
와. 아.
아, 일 번 너무 멀었어.
아이고, 나 속박 풀, 안 풀려.
어, 포획이에요. 공, 공 죽었어.
네.
죽었어.
이 번 잠깐 가자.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오케이. 아이고, 발목.
공추님 부활.
풀겼다.
속박 풀렸었네.
공절. 와, 빨려.
어, 이거 죽었어요. 죽었어, 우리.
네.
죽었다. 어.
이게 일 번이 너무 멀었어, 방금.
네.
이거 한번 죽죠, 한번 죽죠.
네.
네.
발목 풀기에 이중 쓰는 건 좀 해봐라. 아니, 그러니까 계획이 약간 좀 전에 다 같이 들어가서 마도 개술사 가고, 그리고 아, 네네.
왔어요.
뒤로, 뒤로, 뒤로 때리지 마요.
네. 이십육 퍼센트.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들어갈게요.
슈퍼 잘랐어요.
범, 범파 깠어요, 범파.
오케이.
정면 전보, 전보, 정면 전보. 슈퍼, 슈퍼.
자, 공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네.
이 번 빨리 죽여봐.
굴려요?
이번 저쪽 멀로, 멀리 굴려갔어요.
이 번 멀어.
아, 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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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에. 지금 죽여봐요.
이 번 컷.
죽었어요.
아, 그 다음에 육 번. 버리고, 버리고, 오
네.
육 번 오케이.
번, 오 번. 버리고, 오 번.
오 번.
오케이.
오 컷. 일 번 여기 있어요.
옆에, 옆에 일 번.
아, 일 번 죽이세요.
이거 벽에 꼈었어.
난 달려오는 거, 달려오는 거.
수폭.
아, 우리 수폭 걸렸어요?
네.
예, 괜찮아. 껐어요.
내가 치우 잡아놓을게.
오케이.
어, 치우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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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거 몹 정리. 몹 정리.
방금 마도 어디 갔는지 보신 분. 뭐 무슨 벽에 낀 것 같이 됐는데.
아도 그 약, 렉 걸렸어, 렉. 좀 전에.
예.
공절.
안 보는 중.
전보 있나 보다.
음, 전부 돌아왔어요. 갑니다.
전부 왔어요.
네.
걔네.
잠깐 이 번 가봐. 이 번, 이 번 가봐. 이 번.
빠른 중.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까는 중.
정리 전보.
공절, 공절, 공절 중.
네. 나, 구, 나 죽었어, 전보사.
아.
아이고.
이 번, 이 번, 이 번 개피, 이 번 개피.
한 번만. 아이고.
이 번 잡았어요?
형님 부활 중.
일 번 가, 일 번.
메달 누웠어요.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저 육 번 다시
일
번 이 안에 있잖아요,
굴려요.
번 가고, 일 번 가고 육 번 가, 일 번 가고 육 번.
안에.
오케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 번 여기 있잖아요.
네. 육 번 가요, 그리고.
아.
육 번, 육 번, 육 번.
나이스, 나이스.
컷.
잡았어요. 사 번 왔어요?
그리고 사 번.
사 번, 사 번.
오 번부터, 오 번부터, 오 번부터. 오 번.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와요. 오 번.
네. 오 번 죽이고 삼 번.
아.
오 번 조금만 더. 오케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삼 번, 삼 번 정파.
삼 번 컷.
사 번.
수호.
법사. 어, 진노 썼어요, 진노.
어, 뭐가 날 자꾸 때리는 거지?
이거 자꾸 저거 수루 쪽에서 잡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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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앞에 있어요.
네.
어, 달린다.
아, 뛴다.
아, 이 새끼는 거기 갈라나.
잡아야 돼.
육 번 포획.
육 번.
육 번, 육 번 갈게요.
육 번 잡아요.
육 번 잡았어요.
육 번 컷.
네.
신속.
일 번, 일 번 가야 돼요, 일 번.
아, 일 번, 일 번.
일 번.
네.
네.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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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보.
우리 정령님, 정령님 아무나, 아무나.
아.
아이고, 나 전부, 뭐야, 왜 안 들어가? 아, 생명님한테 줬구나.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가, 일 번, 일 번. 일 번 전부 사해도 돼, 전부 사해도 돼.
녹여야 돼. 아, 나 죽었어요, 공.
전부 사해도 돼요, 이거.
서브 땡겨줘, 서브.
테테하트 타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로 삼 번, 바로 삼 번.
오케이, 일 번.
형님 부활 중.
바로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아.
바로 삼 번. 어, 치유가 있났네? 저기?
어, 씨. 아, 대역.
삼 번 컷. 안 죽었어. 삼 번 안 죽었어.
아, 안 죽었어.
부활 들어왔다.
몇 번, 몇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일 번도 일어났어요?
일 번 가자, 일 번. 일 번으로.
아, 나 바로 죽네.
아.
안 돼.
아.
이거, 아, 요번에 내가 실수했다, 이거.
아, 이거,
일 번까지 죽이고.
일 번 잡았어요.
이거 소부 안 돼, 소부 안 돼. 거절할게요.
네.
이런.
우리, 우리, 우리 그 중앙 되잖아, 중앙.
중앙 있어요.
네, 중앙대요, 우리.
아,
아, 끝났어요?
네.
들어갈게요.
네.
같이, 다 같이 들어와야 돼요, 이거.
아, 예.
네.
정현이 전부 줄게요, 선전부.
네.
가자, 가자, 가자.
일 번.
샵 블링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 번.
오케이. 일 번 컷.
일 번 잘랐어요.
아, 우리 스포.
이 번, 이 번.
아.
아이고, 뭐, 뭐야, 뭐야, 전부인데 왜 나랑 멀어?
뭔데?
내 옆에 안
공 점 사,
우리
계셨구나.
공 점 사, 한 번 돌게, 한 번 돌게.
스폭, 스폭. 몇 번,
이 번, 이 번, 이
수폭, 수폭.
몇 번?
번. 이
이 번
이 번.
번, 이 번, 이 번.
갈게요.
공주님 부활 중.
네.
공 점 사, 공 점 사 힐 좀.
네.
계속 공 도는 중.
이 번 갔다 육 번 갈 거야. 이 번 갔다 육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네. 이 번
네.
잘랐어요.
아직 안 죽었어요?
일 번 딸.
아, 내가 먼저 죽었네.
공님
오케이, 이 번 컷.
육 번, 육 번.
부활 중.
육 번.
공절.
오케이.
공절 중.
오케이, 육 번 고, 육 번 고, 육 번 고.
오케이.
일 번 나왔어요.
일 번, 육 번 가고 일 번, 육 번 가고 일 번, 일 번.
네. 일 번 봉치님 보는 중.
일 번 침묵.
네. 일 번 가고 삼 번, 삼 번,
일 번 컷.
사 번 굴려.
삼 번. 삼 번 가고 사 번.
네. 오 번 와요.
네. 사 번 죽이고 오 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쭉 위치를 알아야 돼서.
왔어요.
좀 전에 수폭 썼나요, 저기?
다 잡았고. 네, 썼어요.
네, 썼어요.
아, 가져, 가져.
어, 잠깐 꼬리 있어요, 꼬리.
네.
들어갈게요.
네, 일 번. 일 번부터.
네.
공춘이 전보.
아, 일 번 살짝.
공춘이 전보.
일 번 전보, 일 번 전보.
일 번 철가.
네, 공절. 공절.
아이고, 나 전보살.
불렀어요?
아, 됐어,
아.
탱님 부활 중.
됐어, 됐어.
아, 불러, 불러.
일 번,
님들 불러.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죽었잖아.
죽었어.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가고 육 번. 육, 이 번 가고 육 번.
네. 육 번, 육 번.
육 번. 여기, 여기.
이 번.
아.
육 번 빨리. 육 번 깠어요.
육 번 컷.
여기
삼 번, 삼 번.
가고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나이스. 오케이. 여기 오 번.
오 번, 오 번. 오케이, 나이스.
아이, 중요.
중력.
<coughs> 어, 아.
왔어요,
좋아요.
우리 풍 안 돼.
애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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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 풍 안 돼요? 애들 왔거든요, 앞에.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풍 일 분 오십 초.
맨 앞에 누구야? 사 번 녹여, 사 번 녹여, 사 번.
이 번.
아이고, 포획 왜, 저, 야, 내 거 포획 뭐야?
몇 번, 몇 번, 몇 번 빨리 불러줘요.
고장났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빨리, 빨리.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타겟 빠졌어.
아.
아니, 충원도 아닌데 포획이 왜 내 건 저? 내가 먼저 땡겼는데.
아, 왜 죽었다.
일 번 침묵.
죽었어요, 죽었어.
네.
아, 포획이 고장났어? 좀 전에.
이거 그냥 소보 땡기지 말고 죽어야 돼.
어. 야, 죽어, 죽어, 죽어.
아직 한 번 기회 있어요.
<coughs>
나이스.
아니, 내가 먼저 땡겼는데 내 거 포획이 씹혔어. 아.
메달 펌, 그 젤리쿨 사십 초요.
감사가네.
어, 저 애들 났어, 애들 났어, 애들 났어.
아니, 그걸 조심.
<laughs> 아, 죄송, 죄송.
야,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잠깐, 올라와 보세요. 위로 올라와 보세요.
아, 애들 안 왔거든요, 아직.
왔어, 왔어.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힐 좀 줘요. 수사 잡죠, 빠르게.
아, 다 온다.
아, 애들 온다. 와, 이거 좀
아,
아,
큰데?
감사까지 해야 되다.
어.
네.
이거, 아, 나 죽었다.
셀리,
아,
어.
아, 머리 아프다.
일단 빠르게 부활, 빠르게 부활.
부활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에. 아, 나 행정가 끝났네.
아, 애들 돌아와요.
아.
애들 돌아와요.
애들 와요.
에.
<clears throat> 일 번 가자, 일 번.
네, 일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번, 일 번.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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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아, 안돼.
아이고.
아, 이거 마지막 싸움이었는데. 이거 이긴 팀이 이긴 거였는데.
잠깐만. 얘네 목 붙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근데 이거는 뭐.
네.
함장 딸피.
하피 이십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하셨습니다. 음.
첫 패배네, 이주아.
<laughs>
나 근데 이거 영상 올리면은 저기 공님 욕 먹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